자, 필수예제 16번 볼 건데요. 얘는 보시면 밑에 미지수가 존재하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밑에 미지수가 포함됐을 때는 어떤 식이었죠? 지수 부분이 이렇게 쓰면 안 되겠구나. 지수끼리 같거나 지수들이 같다. 또는 밑이 뭐가 된다? 1이 된다. 이렇게 두 가지 방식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그죠? 자, 얘는 한번 딱 봤더니 어우, 지수가 동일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얘는 밑이 서로 같아야 된다라고 확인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자, 첫 번째 x 더하기 2가 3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죠? 밑이 지수가 서로 같기 때문에 밑이 서로 동일하면 돼요. 그죠? 그래서 이때 x는 1이다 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어떨 때? 지수가 뭐일 때? 0일 때죠. 지수가 0이라는 얘기는 얘는 모든 실수의 0승은 1이 되기 때문에 밑이 달라도 상관없어요. 이 밑이 2여도 지수가 0이면 그는 1이고요. 밑이 3이어도 지수가 0이면 그 값은 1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1번 방정식에서의 해는 x는 0 또는 x는 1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수가 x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x가 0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1번의 정답은 x는 0 또는 x는 1이다 들어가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녀석 풀어보시면요. 얘는 지수가 다르네요. 모양이 달라요. 그죠? 그래서 이 경우에 있어서는 첫 번째 어떻게 지수가 서로 같아야 되는, 즉 x 플러스 2는 x제곱 마이너스 4와 같다. 이렇게 놓고 푸는 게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뭐 지수가 뭐가 되면 된다? 1이 되면 된다. 지수가 밑이 1이 되는 순간 얘는 뭐예요? 1은 내가 백날 몇 번을 곱하든지 간에 뭐 수십 번을 곱하든지 그 값은 무조건 뭐예요? 1이겠죠. 그죠? 그래서 밑이 1이 되는 순간 이 지수방정식은 항상 성립하는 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요 위에 거 1번부터 풀어보시면 자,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은 0이 돼서요. 얘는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2는 0이 되겠죠? 고로 x는 3 또는 x는 마이너스 2인데 얘는 둘 다 안 됩니다. 왜? 문제 조건에서 이렇게 돼 있어요. x는 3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x는 3도 해가 될 수 없고요. x는 마이너스 2도 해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규칙에서 확인할 수 있겠죠? 즉 밑이 1이 되는 경우, 즉 x가 얼마? 4인 경우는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럼 얘는 x는 3보다 크다는 범위를 만족시키기 때문에 이 문제 정답은 x는 4, 요거 하나밖에 안 되겠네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밑에 미지수가 포함되어 있을 때는 지수들끼리 서로 같거나 또는 밑이 뭐가 되면 된다? 1이 되면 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필수예제 17번은요. 지수식이 포함된 연립방정식이라고 되어 있는데 얘를 먼저 한번 정리해보면 이렇게 될 겁니다. 2의 x승 더하기 3 곱하기 3의 y승은 13이 되고요. 자, 얘는 2 곱하기 2의 x승 마이너스 3의 y승은 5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문제를 풀어도 되지만 조금 더 편하게 풀기 위해서 치환이라는 개념을 이용할 거예요. 그래서 2의 x승을 내가 a라 하고요. 3의 y승을 b라고 하시면 우리 여기서 얘를 치환한 거기 때문에 당연히 새로운 범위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a는 0보다 크고 b도 0보다 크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항상 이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얘는 식이 이렇게 되겠죠. A 플러스 3b는 13이다. 그리고 2a 마이너스 b는 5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이제 계수를 같게 맞춰줄 건데 a의 계수를 같게 맞춰줍시다. 그래서 얘는 2a 플러스 6b는 26이 되고요. 자, 밑에 식은 그대로 2a 마이너스 b는 5 이렇게 되겠죠. 그럼 내가 얘네 두 식을 빼줄 거예요. 그러면 2a, 2a 지워지고요. 얘는 7b가 21 이렇게 나오겠네요. 따라서 b는 3이 될 거고 b가 3이 되는 순간 a는 4 이렇게 등장하게 되겠죠. 자, 근데 우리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왜? 우리는 x, y 값을 찾는 거예요. 맞죠? 자, 그래서 2의 x승은 4일 거고요. 3의 y승은 3일 거니까 5x는 2고요. y는 1 이렇게 됩니다. 즉 x값이 알파고 y값이 베타기 때문에 문제에서 요구하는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다? 3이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지수식이 포함된 연립방정식이 나오면요. 그 상태에서 풀어도 되긴 하는데 좀 식이 복잡해질 수가 있어요. 보기가 좀 복잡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한 것처럼 이런 식으로 치환을 이용해서 문제 정리해 주신 다음에 원래 구하고자 하는 미지수 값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